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 용인 오토허브 매매단지에서 알선 전문 딜러를 하고 있는 마이웨이 중고차 유관호 부장입니다. 중고차 구매 문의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 최저가 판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활 들어가서 이쁘다.
와허! 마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오늘 엄청난 녀석 데리고 왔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all black body, 검정 바디 사용하고 있는 쉐보레사의 임팔라, 임팔라 가솔린 차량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해당 차량 정확한 프로필은 요 우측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간단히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쉐보레사의 임팔라라고 하는 차량이고요. 임팔라라는 차량 자체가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죠. 임팔라는 이제 대형 세단으로 출고된 차량이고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이 점 오, 삼 점 오 두 가지 모델인데 해당 차량은 이 점 오로 출시된 차량이고 등급은 엘티제트 등급으로 신차 출고가 당시 약 사천만 원 조금 안 하는 삼천팔백만 원 정도, 삼천팔백오십 정도 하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이제 바디는 보다시피 이제 블랙 바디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순정 블랙 바디 색상이고요. 어, 이 블랙 바디가 많이 없어요. 돌아다니는 차도 많이 없겠지만 이 검정 바디 사용하는 차는 더더욱 없다. 참고하시면서 해당 차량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십육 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이고요. 현재 토탈 키로수가 적정 주행을 조금 넘어섰습니다. 지금 토탈 키로수는 약 십사만 킬로대를 현재 유지 중이고요. 매매단지에 입고돼서 이제 판매를 기다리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사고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벽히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또한 오일 누유 부분에 있어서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완벽하게 오일류 관리되어 오던 차량입니다. 제일 최고 장점으로는 이 차량 십육 년도에 신차 출고해서 단 한 명만 쭉 갖고 있다가 처음으로 이번에 매매단지 입고가 된 무려 일 인 신조, 한 명만 관리를 해오던 일 인 신조 차량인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임팔라 차량이라는 게 생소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를 들어드리면 이제 급은 그랜저급, 그랜저 케이 세븐 요 정도 급 되는 차량이에요. 근데 이 차량 이제 이천오백 씨씨 엔진 사용하는 차량이고, 이 차량이 이제 쉐보레 차량인데, 쉐보레가 이렇게 현대기아차보다는 당연히 네임밸류가 낮게 평가가 되기 때문에 많이들 안 찾는 차량 중 하나인데, 좀 각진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당 차량 많이 알고 계시고 많이들 찾으세요. 그리고 이 차량 금액 대비해서 지금 중고카로 나온 것도 그렇고 신차가 대비해서 조금 많이 판매가 부진했던 차량 중 한 대이긴 한데, 지금에 와서 다시 좀 급부상하고 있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왜냐면 쉐보레가 네임밸류가 낮기 때문에 감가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갔어요. <laughs> 그래서 이 차량 가히 풀옵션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메모리 시트부터 해서 내비 후방 카메라, 선루프, 열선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다 들어가 있고 정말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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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이 해당 차량 국산 대형 중에 사고 없고 누유 없고 잔고장 많이 없는 차량으로 현재 자리매김하고 있는 이 임팔라 차량을 저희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 천백십만 원, 천만 원 초반대에 굉장히 괜찮고 옵션 빵빵한 국산 대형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일단 저희 외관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안에 옵션 빵빵하다고 말씀드렸죠? 안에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전면부 모습 보게 되면 굉장히 어, 날카롭게 샤프하게 각이 딱딱 젖어 있는 모습 굉장히 이쁘고요. 밑으로 주간주행등 잘 나오고 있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양쪽으로 투명도 괜찮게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 라이트 백화현상 깨짐 까짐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유지 중입니다. 전면부는 큰 특이사항 전혀 없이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 또한 네, 그 흔한 주차 기스, 휠기스조차 진짜 눈에 띄는 거 전혀 없어요. 크랙도 없고 전혀 없는 상태고, 타이어 잔량 같은 경우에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요 도어 쪽 밑으로 임팔라 이렇게 레터링 포함이 되고, 그리고 여기 사이드미러 요쪽 보게 되면 이제 크롬, 크롬 마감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꾸민 게 아니고 순정이에요. 순정이 이렇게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이외에 이제 블랙바디 사용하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도어 캐치라고 해서 이제 문 열 때 차키 갖고서 문 열 때 요거 누르면 열고 잠기는 거, 이게 일 열하고 이 열하고 다 포함이 돼 있는 대형 차량인데 요거 빠지면 좀 섭섭하죠. 키 꺼내갖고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딱 누르면 열리는. 네, 뒤쪽에도 타이어가 큰 특이사항 없고, 이렇게 뒷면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제 딱 보이는 건 이제 당연히 뒤에 주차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이쪽으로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임팔라라고 여기 크롬 부분 위에 또 레터링 들어가고, 그 위에 이제 그 오른쪽에 엘티제트 레터링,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쉐보레 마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딱 봤을 때 이 임팔라가 깜빡이, 비상 깜빡이를 켜도 노란불로 안 나와요. 저 빨간불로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성 하면 또 임팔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정말 깊고, 트렁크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반 그냥 대형 차량이랑 그랜저랑 비교도 안 됩니다. 그랜저는 저기서 끝나요. 저기서. 근데 그 뒤로 더 깊게, 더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골프백 진짜 거짓말 치고 한 세 개는 거뜬히 들어갈 정도의 공간입니다. 진짜 공간성 정말 좋습니다.
이게 차 길이 자체가 오 미터가 넘어요. 오 미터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절대 작지 않습니다. 대형차 굉장히 괜찮은 대형차 중 한 대고 좀 묻혀서 아쉽긴 한데, 일단은 이쪽으로 또 이제 임팔라의 그 사슴 모양 엠블럼 포함되는 거 확인하시면서 뒤에 마지막 조수석 측면부도 큰 특이사항 없이 그 흔한 문콕 하나가 안 보이네요. 차 외관 진짜 깨끗하게 잘 관리했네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외관 다 봤으니 안에 실내 포함된 옵션 또 한번 살펴봐야겠죠. 들어가실게요. 네, 운전석부터 말씀을 드리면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 그리고 이거는 이제 차에서 내리기 전에 이거를 누르면 이제 내가 내리기 쉽게 시트가 조절이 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동 접이식 조절식 락 폴딩 기능 포함된 사이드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다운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이 모두 다 원터치로 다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up 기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운전석만 원터치로 up 기능까지 오토로 원터치로 가능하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스 콜라보 되어 있는 보스 스피커가 콜라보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도어 스코프 쪽에도 임팔라 모습이 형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이쪽으로 포함이 들어가고요. 왼쪽으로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이쪽으로 들어가고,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트렁크 오픈 버튼, 그리고 전후방 센서 활성화 버튼, 그리고 차선 이탈 활성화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 귀엽게 엘이디 등이 들어갔는데 ambient light라고 해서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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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까지 도어까지 이렇게 쫙 ambient light가 들어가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은 이제 약간의 수납 공간, 약간 뭐 물티슈도 놔도 되고 뭐 핸드폰 놔도 되고 약간 수납 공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오토 라이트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이렇게 전동 핸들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네, 이쪽으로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제 속도 limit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건 이제 차간거리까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여기 핸들 열선 포함이 되고요. 오른쪽으로 음성 지원이랑 이제 핸드폰 블루투스 핸즈프리 관련된 버튼들이 이쪽으로 자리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에 실키로수부터 보여드리면 십사만 칠천오백육십오 킬로미터 실키로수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순정 버튼 시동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순정 내비게이션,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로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음, 지금 터치도 아주 잘 먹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후진 기어 넣게 되면 어, 화질 굉장히 준수합니다. 다 식별 가능하게 준수하게 잘 남아있고, 핸들 연동식이라 순정이기 때문에 핸들 연동식으로 잘 작동이 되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 밑에 쪽으로는 오디오랑 라디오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기능 모르시는 분 아마 계실 거예요. 이거 누르면 어, 비밀의 공간으로 이렇게 유에스비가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굉장히 깊어서 여기다가 뭐 이것저것 숨기거나 뭐 해놓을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수-, 큰 수납 공간 나와 있고요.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내려와서 내비 화면 다시 활성화가 된다 보시면 되겠고, 그 밑으로 씨디 플레이어 하나 들어가고요. 왼쪽 오른쪽 그 full auto dual 에어컨, 듀얼 히터, 그러니까 full auto dual 공조기가 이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까지 들어갔으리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핸드폰 무선 충전 핸드폰 무선 충전 제가 해봤을 때 아주 잘 작동되는 상태였고요. 연식이 좀 지나서 안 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핸드폰 제 거 올려놨을 때 충전 아주 잘 되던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차량 키는 이제 순차, 신차 출고 시 받았던 키 두 개 다, 두 벌 모두 다 보존 중이고요. 이쪽으로 컵홀더 두 개, 그리고 가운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고요. 운전석하고 조수석 열선 시트와 그리고 통풍 시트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 요 앞쪽에도 요만큼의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굉장히 깊어요. 굉장히 깊어서 와, 여기도 엄청나게 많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 이제 유에스비 단자가 이쪽으로 두 개 또 들어가고요. 여기에 시거잭이 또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이 굉장히 깊더라고요. 앞쪽도 옵션 설명드리면 하이패스 이씨엠 기능까지 포함이 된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 뒤로 블랙박스 이 채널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로 이제 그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 루프 부분 요것 또한 이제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닫히고 열릴 때 특이사항 없고, 선루프도 마찬가지로 지금 열리거나 닫히거나 루프나 레일 쪽에 특이사항이나 잡소리 전혀 없이 틸팅 기능까지 완벽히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좌석 옵션이 너무 많아갖고 설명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 어 진짜 지금 제가 임팔라 실내 부분은 그렇게 이렇게 관심 있게 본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리뷰를 하면서 이렇게 관심 있게 보니까 요 마감질부터 해가지고 여기 은은하게 이제 ambient light도 들어가고 이쪽으로 촌티나지 않는 우드 그레인, 고급스러운 딱 블랙 우드 그레인 들어가면서 오 진짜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많이 묻어나와요. 더 저쪽도 그렇고 여기 센터 fascia도 그렇고 어, 대시보드도 그렇고 진짜 엄청 고급스러운 게 굉장히 느껴집니다. 제가 임팔라 진짜 신경 써서 안 봤던 차량 중 한 대인데 어, 오늘 다시 보게 되는 그런 계기였습니다. 그리고 저 문 쪽도 보게 되면 이제 책자까지 같이 보관을 하고 있는데 저게 어떤 의미로는 별게 아닐 수가 있어요. 저게 어떤 의미로는 별게 아닐 수도 있는데 이제 차량을 저희가 매입을 하다 보면 저런 책자 같은 거는 여기 이제 글러브 박스에다가 보관을 하면 굉장히 수납 공간이 적어지기 때문에 보통 빼서 집에다 보관을 많이 하시는데, 차량을 판매할 때 그거를 다시 이제 찾아가지고 그거를 포함시켜서 판매하신다는 거는 성격이 굉장히 꼼꼼하신 분들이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그런 차량을 저희가 매입하면 차 관리 상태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면 정말 꼼꼼하게 관리하시는 게 티가 많이 나는 그런 제 경험담을 말씀을 드리는 거라 저는 저런 것도 하나하나 눈에 들어오는데, 이 차량 지금 실내 부분 뭐 가죽도 가죽 상태도 그렇고 루프 쪽도 그렇고 특이사항이 전혀 없고 차량 관리 진짜 잘 하시면서 타신 게 많이 느껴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엔진, 그리고 엔진 보기 전에 뒤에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성도 그렇고 이제 시트 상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관리 꼼꼼하게 하신 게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뒷좌석 타볼 건데 와 엄청 편해요. 이게 차가 오 미터가 넘는 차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앞에 시트 포, 시트 포지션이 제가 앞에서 거의 누워있다시피 리뷰를 하고 넘어온 거예요. 근데 지금 안 만지고 그대로 넘어온 건데 똑바로 앉으면 요 정도 공간 나오고요. 이거 좀 더 앞으로 당기면 진짜 한 이만큼까지도 거의 리무진급, 이게 차가 오 미터가 넘는 차가 맞긴 합니다. <laughs> 맞는 것 같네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어서, 근데 파노라마가 루프를 통으로 다 덮진 않아요. 조금 짧은 파노라마 같은데 어찌됐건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기 때문에 루프 개방감도 충분히 괜찮은 지금 시야성 나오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뒤쪽 저 이거 보고 또 놀랬어요. 일단 송풍구 일 존으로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가 이백이십 볼트짜리가 들어가더라고요. 음, 이백이십짜리가 들어가서 어, 여기다가 그냥 콘센트를 꽂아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것도 놀랬습니다. 여기 일단 컵홀더는 눌러서 요렇게 아주 이쁘게 딱 나오는 모습이고, 그리고 놀란 게 요거, 요 뒤에 열선 시트를 키면 이런 식으로 화면상으로 나와. 그냥 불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화면으로 일, 이, 삼 단, 일, 이, 삼 단. 그리고 여기서 오디오나 라디오 부분 제어할 수 있게 요렇게, 음, 요렇게 화면 들어오는 거, 오, 놀랬습니다. 여기서 볼륨 조절이나 오디오 부분 제어할 수 있는 거, 여기서 이렇게 화면 엘시디 화면으로 나오는 거, 요것도 한번 놀랬고요. 그리고 뒤에 시트도 이게 그냥 순정 딱 그냥 블랙, all black으로 해갖고 딱 그냥 순정 시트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마감을 또 이쁘게 해놨어요. 완전 고급스럽게 이렇게 줄도 쫙 가면서 투톤 마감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띠로 해서 포인트 들어가면서 약간 완전 all black은 아닌 시트고요. 그리고 뒤에 시트 상태는 뭐 두말할 거 없이 정말 사용 하나도 안 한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하고 터진 거 없고 주름조차 없습니다. 저 관리를 뭐 이런 말 하면 될지 모르겠지만 병적으로 <laughs> 관리하신 차량이네요. <laughs> 일단 마지막으로 해당 차량 심장 소리, 엔진 소리 또 들어봐야겠죠. 와, 근데 블랙인데 펄 들어간 블랙이라 되게 고급스럽네요. 진짜 이쁘다. 연비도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대형차 치고 십일 킬로미터면 굉장히 좋은 연비죠. 일단 엔진 소리 먼저 들려드릴게요. 네, 해당 차량이 품고 있는 엔진은 이 점 오 가솔린 브이텍 엔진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오백 씨씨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힘도 전혀 딸리지 않고 엔진 굉장히 폭발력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진동 거의 없고요. 그리고 엔진 소음 먼저 들려드릴게요. 그냥 이제 벨트 돌아가는 소리는 당연히 날 수밖에 없는데 벨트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 다른 잡소리, 잡소음 전혀 없고 진동도 굉장히 조용하고 잔진동도 없어요. 그냥 진짜 엔진 켜져 있으니까 나는 진동 이외에 없고요. 요거 본네트를 닫고 들려드리면 오, 펄 들어가서 이쁘다. 진짜 조용합니다. 되게 정숙하고 뭐라 말씀드릴 게 없네요. 그냥 정숙하다, 끝입니다. <laughs> 엔진 소리 들었으니까 엔진 오일캡 따서 어, 엔진 오일 교환 주기를 잘 맞추면서 하셨는지, 그리고 엔진 오일캡 땄을 때 슬러지나 뭐 찌꺼기 묻어나온지, 그리고 또한 연기가 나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머플러 쪽에다가 요거 휴지 대고 매연이 좀 검출이 되는지, 그리고 이제 연료 연소가 잘 되고 있는지 그거 확인을 한번 좀 해볼 건데, 요 하얀 휴지에 지금 뭐 매연 묻어나오는 거 검출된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약간 촉촉해진 걸로 봐서는 해당 차량 연료 연소도 아주 잘 되고 있어서 연비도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캡 열어볼게요. 이렇게 오픈하게 되면 지금 현재 연기 나는 거 전혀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뭐 슬러지나 찌꺼기 낀 거 전혀 없는 걸로 봐서는 어, 엔진 오일조차도 교환 주기 잘 맞추시면서 주기적으로 잘 관리를 하시면서 탄 게 보입니다. 요것만 봐도 그렇고 일단 엔진 소음만 들어보셨을 때만 해도 이 차는 저거 굳이 까볼 필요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해당 차량 마지막 총평하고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이 임팔라라는 차량의 매력을 느끼시고 계속 시청을 하시는 거라 생각을 하고요. 해당 차량 장점만 꼽아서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임팔라, 쉐보레의 임팔라라고 하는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무려 한 삼천팔백만 원 정도 하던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이제 쉐보레라는 메이커가 네임밸류가 현대기아한테 많이 밀리기 때문에 많이 찾지 않았던 비운의 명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그것 때문에 그렇다고 이 차량 절대 렌트리스 영업용 차량 아니고요. 신차 출고에서 단 한 명이 관리하던 일 인 신조, 그리고 성능기록부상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올 양호 오일 새는 거 전혀 없다라는 판정을 받은 완무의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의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한 명만 관리를 해왔어요. 지금 영상 쭉 끝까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관리 상태는 가히 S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병적 관리를 해오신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연비도 대형차 찾으시는 분들 중에 이 정도 스펙대에 이 정도 옵션을 품고 있다, 절대 천만 원 초반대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천만 원 초반대에 나오면 그 차는 이제 사고차라고 보셔야 되고요. 해당 차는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저희 마이웨이 유튜브 보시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 네고 다 해서 천백십만 원, 천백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서 추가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해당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하시는 것도 가능하시니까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이웨이 유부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있으니 구매 문의 또는 판매 문의는 언제든 부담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할부로 차량 구매하게 되실 경우 전국 최저 연금리 삼 퍼센트대부터 고객님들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최저금리로 항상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판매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 실차량 검차 후에 전국 최고가 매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탁송거래는 비대면으로 제주도를 포함하여 방문하시지 않고도 전 지역 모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어 중고차 관련 문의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정직하게 판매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십시오.